한국은 초유의 위기, 술손님이 사라졌다. 제가 지표를 가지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데 지금 이 시간에 바로 제시할 지표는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야, 진짜 대한민국이 지금이 초유의 위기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한번 보실래요? 이거 한번 보세요. 품목별 물가 상승률인데 맥주를 한번 보십시오. 맥주. 이천이십사 년 팔월만 하더라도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일 퍼센트였어요. 그러다가 구월에 이 점 영 퍼센트로 떨어졌고요. 십일월엔 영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요, 맥주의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가 됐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일반 음식점에서 파는 맥주 소주가 기준이거든요. 그런데 삼월에는 더 떨어졌어요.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문제는 사 개월 연속 맥주의 가격이 떨어져요. 맥주의 가격이 사 개월 연속. 지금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삼 점 일 퍼센트에서 예, 구월 떨어지고 십, 에, 십일월 떨어지고 일월 떨어지고 삼월 떨어지고 이랬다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사 개월 연속이 마이너스가 됐다는 것은 결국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마이너스가 시작이 돼서 일월에 마이너스 영 점 오, 삼월에 마이너스 영 점 칠 이렇게 됐다는 뜻이잖아요. 게다가 소주는 더 심각합니다. 소주는 벌써 칠 개월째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그러면 예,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마이너스 영 점 육이었거든요. 그죠? 그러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까지 지금 예, 삼월에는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이야기잖아요. 와, 이거는 여러분 진짜 심각한 숫자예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소주 값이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떨어졌다. 아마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아니, 정부가 소주세를 좀 줄여줬으니까 소주 공장적 가격, 맥주 공장, 공장도 가격이 줄어들어서 이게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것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른 소비자 물가는 다 올라가잖아요. 소비자 물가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이 점 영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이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엔 이 점 일 퍼센트 오히려 올라가고 있잖아요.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맥주값과 소주값, 그것도 일반 음식점에서 가격이 떨어진다는 것은 여러분 손님을 끌기 위해서 예, 지금 낮춰준다는 이야기예요. 손님을 끌기 위해서. 더 심각하게 생각을 하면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예, 최악의 사태라고 이야기하는 죄수의 딜레마가 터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죄수의 딜레마라는 게 뭐예요? 한 점포에서 술값을 내리잖아요. 가격을 내리잖아요. 그렇게 마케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같은 상권 내 모든 가게들이 비슷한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서 한 점포가 가격, 소주 가격을 내리고 맥주 가격을 내리면 다른 점포도 따라서 내린다는 거예요. 그럼 왜 내려요? 손님이 안 오니까. 한 점포는 왜 내렸어요? 손님을 끌기 위한 마케팅 수단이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현장 경제가 지금 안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술값이 떨어진 적은요, 역사적으로 보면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술값이 떨어진 것은 역사적으로 보면 소주는 딱 한 번 있었어요. 이천오 년 칠월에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 딱 한 번 있었습니다. 딱 한 번. 맥주는요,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계속 맥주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이십육 년 만에 처음이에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소주가 전월 대비 마이너스가 된 게 딱 한 번 있었고, 맥주는 이십육 년 만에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에서 십일월 이후에 이십육 년 만에 처음이다. 이 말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초유의 위기를 맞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해도 틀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지표를 보더라도 나쁘긴 나쁘거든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소비자 심리지수가 지금 일월에 구십일 점 이, 이월에 구십오 점 이, 삼월에 구십삼 점 사, 사월에 구십삼 점 팔이거든. 백이 기준선인데 백 이하예요. 네. 그런데 구십삼 점 팔이면 좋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 칠십 점 팔이었잖아요. 이게 여러분 훅 떨어졌다가 바로 회복을 해요. V자 반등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저성장이 계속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더 무섭습니다. 여러분, 소나기가 한번 쫙 내리고 나면 예, 시원하잖아요. 그런데 가랑비가 지속적으로 일주일씩 한 달씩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진짜 짜증나거든요. 지금 우리 경제가 딱 그 짝이에요. 소나기가 한번 쫙 내린 게 아니라 가랑비가 추적추적 온다는 거예요. 추적추적.
그러면 경제는요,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초유의 위기라는 말을 씁니다. 게다가 건설업을 보세요. 건설업 취업자가 이백만 명이 깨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백구십삼만 이천 명이에요. 일반적으로 술의 소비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 사실 건설업입니다. 그런데 건설업에 이백만 명 취업자가 깨지니까 이게 안 팔리는 거예요. 그만큼. 술값이 그만큼 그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딱 하나잖아요. 술값이 맥주값이든 소주값이든 일반 음식점 기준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술값이 떨어져요. 게다가 건설업 취업자가 그만큼 줄어들어요. 그러면 식당 하는 사람들은 지금 어떻다는 이야기? 초유의 위기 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초유의 위기 속에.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경제 상황 진짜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결국 재수의 딜레마라는 게 위기가 오는 그런 핵심 예, 지표라고 인디케이터라고 해야 되나요? 예, 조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조짐인데 지금 우리 경제가 그런 상태에 놓여 있다는 뜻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지표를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진짜로 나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경제 상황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경제가 좋아질 거다. 이거 당분간 쉽지 않습니다. 국내외적인 변수가 계속 시장을 두드리기 때문에 더 어렵고요. 심지어 사람들의 심리가 지금 무너졌어요. 대한민국은 한마음 한뜻이 아니라 갈라치기 된 상태입니다. 이것은 불안이 그만큼 커진다는 거거든요. 불안이 커진다는 것은 소비를 안 합니다. 소비를 안 하면 경제는 더, 더, 더 꼬꾸라질 겁니다. 게다가 중국의 유통업체까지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이것은 우리 제조업체들이 더 많이 무너진다는 징조입니다. 경제는 더 꼬꾸라진다는 징조고요. 저는 이런 것을 생각을 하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과연 밝은가, 그 생각을 오늘 또 한 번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미래도 위기의 선상에 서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도 위기지만 미래도 위기선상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하면 끔찍하잖아요. 그렇지만 그게 현실입니다. 안타깝지만 말입니다.